안녕하세요. 오늘의 공시 브리핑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에코프로 주식 처분 공시입니다. 에코프로는 자회사 에코프로비엠 지분을 약 팔천억 원 규모로 매각한다고 밝혔습니다. 해외 투자와 현금 유동성 확보가 목적입니다. 두 번째, 에코프로 주식 취득 공시입니다. 인도네시아 비철금속 제련사 PT BNSI 지분 십구 점 구구 퍼센트를 약 천구백칠십팔억 원에 취득하기로 했습니다. value chain 확장과 신사업 진출을 위한 전략적 투자입니다. 세 번째, 현대엘리베이터 유형자산 양도 공시입니다. 서울 종로구 연지동 사옥을 약 사천오백억 원에 매각합니다. 동시에 현대무벡스 주식 약 칠백삼십오억 원어치를 처분한다고 밝혔습니다. 네 번째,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 공급계약 공시입니다. 울산 반구동 공동주택 신축 공사를 약 천팔백구십육억 원 규모로 도급받았습니다. 다섯 번째, 조선내화 공급계약 공시입니다. 포스코와 내화물 등 다건 계약을 체결했으며 총 규모는 약 천구백오십구억 원입니다. 이코 내화물과 탄도 관리 내화물 등 여러 품목이 포함됩니다. 여섯 번째, 퍼스텍 공급계약 공시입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약 오백육십육억 원 규모의 폭발물 탐지 제거 로봇 구성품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일곱 번째, KCC 자기주식 활용계획 공시입니다. 보유 자사주를 소각과 교환사채 발행, 그리고 복지기금 출연 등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소각 규모는 약 삼십오만 주, 교환사채는 팔십팔만 주, 복지기금은 삼십만 주입니다. 여덟 번째, OCI 합병 공시입니다. 자회사 피앤오케미칼을 흡수 합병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사업 경쟁력 강화와 경영 효율성 제고가 목적입니다. 아홉 번째, 한국종합기술 소송 판결 공시입니다. 부산시가 제기한 손해배상 청구 소송 이심에서 청구가 기각됐습니다. 법적 리스크 완화가 기대됩니다. 열 번째, 현대백화점 대량 보유보고 공시입니다. 최대주주 현대지에프홀딩스가 장내 매수로 지분율을 사십 점 육사 퍼센트에서 사십일 점 이사 퍼센트로 높였습니다. 대주주 지배력 강화 흐름이 확인됐습니다. 오늘의 공시를 정리하면 대형 자산 거래와 공급 계약이 동시에 집중된 하루였습니다. 에코프로와 현대엘리베이터는 자산 재편과 투자 확대를 동시에 보여주었고, 조선내화와 에이치디씨현사는 대형 수주 공시를 발표했습니다. 또한 현대백화점의 지분 확대와 한국종합기술의 소송 기각도 주목할 만한 이슈입니다. 본 콘텐츠는 투자 권유가 아닌 정보 전달 및 공부용 참고 자료입니다. 오늘 공시 브리핑 마칩니다.